아우디 A6 e-트론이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2026년부터 전기차만 출시하는 아우디이기에 A6의 내연기관은 현행 모델이 마지막인데요. 그렇기에 사실상 A6의 full change로 보는 이 차, 최첨단 기능과 분리형 램프, 파워풀한 성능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아우디 A6는 아우디의 허리를 책임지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1968년 출시된 아우디 100이 그 최초이며 벌써 8세대까지 도달했죠. 콰트로 4륜 구동을 이용해 스키 점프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광고는 많은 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세단형 외에도 왜건형인 아반트 모델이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만든 600마력의 RS6는 압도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뽐내죠. 이 A6는 아우디에서 가장 유명한 모델 중 하나인 만큼 국내 실적도 좋은데요. 지난해 약 1만 2천 대를 팔았고 수입차 판매량 3위에 등극했으며 이는 아우디 전체 판매량의 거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우디 A6는 이제 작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내연기관과의 작별이죠. 전동화 브랜드로의 신속한 전환을 준비하는 이 아우디는 2026년부터 글로벌 모델의 전체 전동화가 예정됐으며 조만간 출시하는 A6 e-트론은 이미 테스트카가 포착되고 컨셉트카까지 공개됐습니다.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아우디 A6 e-트론은 폭스바겐 그룹의 MEB 플랫폼이 아닌 폭스바겐과 포르쉐가 공동 개발한 PPE 플랫폼을 사용할 자동차입니다. 고급차에 주로 쓰일 플랫폼으로 포르쉐 마칸 전기차와 차세대 벤틀리에도 적용되죠. 양산형과 매우 흡사할 컨셉트카의 전면부엔 아우디 특유의 그릴이 보이는데요. 전기차에서 기능성을 잃었음에도 브랜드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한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DRL은 세 줄의 픽셀로 이루어졌고 자동차는 취미인 조명회사다운 초고퀄리티를 선보입니다. 아예 크리스탈을 박아버린 BMW i7과도 비슷하며 이 DRL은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그래픽을 고를 수 있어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제가 DRL이라 할 때 눈치채신 분 계신가요? 이게 DRL이라면 헤드램프는 어디로 갔을까요? 이번 A6 e-트론은 놀랍게도 분리형 헤드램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컨셉트카에선 검게 칠해진 이 부분에 들어가 있으며 스파이 샷에서 그 모습이 확연히 드러나죠. 코나가 적용할 때 그렇게 욕먹던 디자인이 이젠 캐딜락, 쉐보레, BMW 그리고 아우디까지 정복했네요.
이 램프는 프로젝터로도 사용할 수 있어 전방에 원하는 사인이나 이미지를 보낼 수 있으며 이것은 측면과 후면에도 적용되는 기술입니다. 과연 양산될 수 있을까요? 측면에선 마치 아우디 A7 같은 fastback roof와 긴 휠베이스가 눈에 띕니다. 후면의 디자인도 첨단의 맛이 나고 개인적으로 아반트 모델의 양감이 세단형보다 압도적으로 멋지네요. 일자로 이어진 리어 램프엔 아우디의 전매 특허인 OLED가 탑재됐으며 이 역시 사용자 취향에 맞춰 그래픽을 변경할 수 있고 아주 높은 선명도로 뛰어난 가시성을 보장합니다. 실내는 아쉽게도 스케치밖에 공개되지 않았지만 투톤의 친환경 소재의 도입을 추측하며 현행 아우디는 각종 디스플레이가 센터 fascia에 삽입되어 있지만 차세대 아우디는 아이패드식으로 튀어나온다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원입니다. 아우디 A6 e-트론 컨셉트카엔 100kWh 용량의 배터리 팩이 탑재돼 WLTP 기준 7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벤츠 EQS가 WLTP에서 770km, 국내에서 478km를 인증받은 걸 생각해보면 아우디 A6 e-트론도 양산형에서 그래도 400km 중반쯤은 국내 인증되지 않을까요? 듀얼 모터인 콰트로 모델은 최대 470마력, 최대 토크 81.6kgm를 발휘해 제로백 3초대를 자랑하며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됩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800V 시스템이 탑재돼 270kW급 초고속 충전기를 쓰면 10분 만에 100km 주행이 가능하며 5%에서 80%까지 충전은 25분 이내에 완료됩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A6 e-트론은 내년인 2023년 출시 예정이며 가격대는 약 8천만 원대 시작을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가격대가 꽤 있기에 당분간은 A6 내연기관과 함께 생산되리라 추측하는 분위기인데 과연 A6의 후속작 역할을 제대로 해줄까요? 지금까지 A6 e-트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